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안녕하세요. 돌곰별곰TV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화제를 모으고 있는 프로그램인 미스트롯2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스트롯2 마스터진이 전국구 실력파들의 면면에 폭발적인 반응을 보냈습니다. TV조선 원조 트롯 오디션 미스트롯2 측에서는 단 8일 앞으로 다가온 첫 방송 맛보기 영상을 전격 공개했는데요. 특히 공개하자마자 10만 뷰 이상을 육박하는 조회수를 기록하며 역시 미스트롯2라는 탄성을 터지게 한 1회 예고 영상은 미스트롯 시즌2 시작됩니다 라는 MC 김성주씨의 힘찬 외침과 동시에 초대형 무대에 색색의 조명이 드리워지고 미스트롯2 시리즈의 전매특허 의상인 레드 드레스를 입은 112팀의 참가자 전원이 열을 맞춰 춤을 추던 압도적인 장관으로 화려한 포문을 열었습니다. 이후에 눈으로 보고도 믿기지 않는 풍성한 퍼포먼스가 줄을 이어 전율을 일게 했는데요. 까마득한 높이의 천장에 설치된 대형 링에 매달려 고난이도 서커스를 펼치고 건장한 남성과 맨몸 격투로 맞붙는가 하면 제 덩치에 좋기 2배에 달하는 상대를 바닥에 때려눕히는 레슬러 참가자까지 등장하기도 했습니다. 이를 본 마스터 장윤정씨는 입을 떡 벌린 채 놀라움을 금치 못했고 미스터트롯 탑6인 장민호씨와 정동원 군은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진짜 대박이다 라고 엄지손가락을 치켜세우며 무대에 대한 충격을 고스란히 표현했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또한 금발머리와 푸른 눈을 가진 외국인 참가자에 이어 트롯 신동인 정동원 군의 경연곡인 누가 울어를 완벽하게 소화한 일명 동플갱어가 나타나면서 똑같아 라며 함성을 내뱉게 했습니다. 더불어 화려한 의상을 입고 격렬한 댄스를 선보이며 마스터들의 심장을 저격한 비주얼 멤버들뿐만 아니라 교복을 입은 채 구성진 트롯 가락을 쭉쭉 뽑아내는 앳된 외모의 트롯 영재들의 모습을 드러내 절로 감탄을 터지게 만들었습니다. 특히 실력파 참가자들의 휘몰아치는 무대에 김준수씨, 붐씨, 그리고 미스터트롯 탑6를 포함한 마스터 전원이 넘치는 흥을 주체하지 못한 채 기립을 해 몸을 흔드는가 하면 애끓는 감성을 절절히 폭발시키는 한 참가자의 무대에 철옹병 마스터 조영수씨가 끝내 눈물을 쏟아내는 결정적인 순간들이 포착이 되며 본 방송에 대한 궁금증을 더욱더 치솟게 만들었습니다. 무엇보다 미스트롯2 공식 홈페이지에 121인의 프로필이 공개된 이후 참가자별 프로필 상세 분석글이 작성되는가 하면 이들의 전력을 비교해 우승 후보를 예측하고 저마다 뽑은 one pick 멤버에게 응원과 지지를 보내는 등등 본격적인 팬덤 전쟁이 예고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번 1회 예고 영상을 통해 참가자들의 실력과 매력이 더욱더 확실하게 드러나면서 미스트롯2에 또 한 번의 연령과 지역, 세대를 아우르는 대통합의 장을 마련하게 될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앞서 미스터트롯에서는 예선 무대부터 임영웅 씨의 바램, 이찬원 씨의 진또배기, 김호중 씨의 태클을 걸지마, 정동원 군의 보릿고개, 김희재 씨의 돌리도, 김수찬 씨의 나야나, 나태주 씨의 무조건, 한희재 씨의 당신이 좋아 등등 기본 조회수 100만 뷰부터 시작해서 2천만, 3천만까지 돌파하는 높은 조회수를 달성하며 예선 무대부터 엄청난 화제들을 불러일으키며 트롯 시대의 장을 완벽하게 열었습니다. 이번 미스트롯2도 예선부터 심상치 않은 무대들을 펼칠 트롯걸들이 대거 방출될 예정이라 미스트롯2를 기다리는 이들의 기대감을 증폭시켰습니다. 제작진은 실력파 112팀 121인의 참가자의 절박한 심정과 숨겨온 끼를 유감없이 펼쳐낸 본선 무대 현장은 환희와 열광, 눈물바다 그 자체였다며 마스터 모두를 완전히 홀려버린 무대, 전설의 서막이 드디어 오른다. 12월 17일 원조의 품격을 드러낼 대망의 첫 방송을 함께해달라라고 전했습니다. 끝으로 지난 미스트롯2의 방송에서 걱정을 하는 분들 그리고 기대를 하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셨는데요. 먼저 조정남님의 댓글입니다. 뚜껑은 열어봐야 알지요. 쟁쟁한 인물들이 많이 나오는 것 같군요. 기대가 됩니다만 너무 경쟁 프로가 많아 시청자들에게 신선함을 줄지는 의문이군요. 그래도 너무 부정적인 안목으로 보지 말고 미스터트롯처럼 기대하고 지켜볼게요 라고 댓글 남겨주셨습니다. 이어서 임계원님의 댓글입니다. 미스트롯 출연진을 들으니까 다양한 출연진들로 대단한 실력자들이 많아서 경쟁이 만만치 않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전유진, 진달래, 명지도 나온다니 기대됩니다. 미스트롯 출연진 모두 모두 화이팅! 이라고 댓글 남겨주셨습니다. 이어서 망고스틴님의 댓글입니다. 미스트롯2 막강하네요. 기대됩니다. 기다려지네요. 미스트롯2 참가자 모두 화이팅입니다. 라고 댓글 남겨주셨습니다. 끝으로 강정숙 정숙님의 댓글입니다. 별곰님 안녕하세요. 드디어 전유진이가 미스트롯2에 참가했네요. 아침마당에 나왔을 때 보고 울 동원군 2세 나왔다. 미스트롯에 참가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는데 드디어 나왔군요. 요번 미스트롯2 참가자들 대단합니다. 심사위원들 머리 좀 아프겠네요. 별곰님 건강 잘 챙기시고요. 오늘도 좋은 소식 감사합니다. 화이팅입니다. 라고 댓글 남겨주셨습니다. 화제가 되었던 미스트롯2에 대한 소식 전해드려 봤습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의 최애 연예인분들이나 각종 정보 기사 등을 댓글로 요청해주시면 직접 선정하여 방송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TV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